산부인과가 아닌 이상인 다른 뭐 내과나 이런 데를 가면 치료 안 해줘요. 산모를 되게 무서워해요. 겨울에는 진짜 귤 한 박스씩 먹는 사람 되게 많아요. 여름에는 수박 한 통씩 먹고. 그러면 살만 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산여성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채민이라고 합니다. 음.
그 임신하고 나면 뭐 하지 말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뭐 먹지 마라. 그래서 그거 한번 원장님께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네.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입덧을 되게 많이 하니까 요리는 아예 불가능하고 거의 다 배달 먹었거든요.
음, 네네. 네. 음. 아.
괜찮을까요?
근데 요즘은 워낙 좋은 식당들이 배달 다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괜찮은 것들은 먹어도 된다고 얘기도 하고, 저희 엄마 표현 싱크 다이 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laughs> 요리를 하면 너무 덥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즘은 샐러드도 다 배달되잖아요. 그런 거는 뭐 나쁜 음식이 아니니까. 근데 산모가 필요한 요구량 자체가 이제 단백질이 좀 많아야 돼요. 고단백 저염식. 근데 배달 음식은 이제 한계가 되는 게 저염이 아니잖아요. 고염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자극적인 건 조금 피하시면서, 그래도 담백한 음식들도 꽤 많아요. 근데 단백질이 근데 너무 다 고기로 이렇게 다르게 좀 특화되어 있는데 우리 식물성 단백질도 있으니까 콩 요리는 다 뭐 두부도 되는 거고요. 고기도 이게 구워 먹거나 이런 게 또 잘 안 맞는 사람은 삶아 먹는 우리가 수육 형태도 괜찮고요. 저는 제 산모도 이제 그런 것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볼로네제 파스타 먹으라고 그래요. 볼로네제 고기가 조그맣게 알알이 됐거나 뭐 그 고기도 약간 그런 형태는 또 다 잘 먹더라고요.
식품으로 만약에 섭취가 힘들다면 프로틴은 어떤가요?
네. 어, 저는 그것도 추천해요. 기본 쉐이크에 단백질 파우더 섞어만 넣으면 돼가지고 그러면 잘 먹더라고요, 산모들이. 정 안 되면 이제 그런 거라도 좀 드세요라고 해요.
혹시 우리 요리할 때 들어가는 맛술 이런 거.
아, 그런 것도 다 괜찮죠. 근데 그거 자체를 날 걸 먹는 게 아니고 끓이니까 알코올이 날아가죠. 그렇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안 된다고 보시면. 술, 담배 빼고 응, 그런 거 다 먹어도 되는데 조심해야 될 거는 회 종류를 얘기를 해요. 특히 날음식. 그중에 이제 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 중금속 이슈가 있기 때문에 메틸수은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그게 보통 참치 같은 거 먹었을 때가 우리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뭐 추가로 하면 육회 같은 것도 좋아하시는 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육회도 저는 이제 좀 못 먹게 하는 편입니다.
음.
저는 웬만하면 특히 임신 초기 때는 그런 이제 해산물이라던가 그런 회 종류 같은 것도 좀 못 먹게는 하고요. 조금씩 뭐 소량은 큰 문제 되진 않아요. 이미 제 산모들 보면 이미 먹고 와가지고 <laughs> 만약에 먹었는데 어떻게 먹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부터 안 먹으면 된다라고 얘기는 하고요. 그렇다고 산모들이 막 과하게 먹고 이러진 않기 때문에 근데 웬만하면 내 회 종류라던가 날음식은 피하자라는 거죠.
음. 그렇게 먹어서 식중독 걸린 산모분이 있었나요, 혹시?
네. 어, 꽤 많았죠.
아, 진짜요?
장염도 꽤 많았어요. 장염으로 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뭐 구토를 하신다거나 그럼 탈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액 공급밖에는 없어요. 뭐 딱히 정해진 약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굳이 유발할 필요는 없으니까 좀 제한을 하자라고 하는 거고.
혹시라도 걸리면 그래도 산부인과로 와야 되네요.
어, 그래야죠. 딴 병원 안 봐요. <laughs> 산부인과가 아닌 이상인 다른 뭐 내과나 이런 데를 가면 치료 안 해줘요. 산모를 되게 무서워해요. 그냥 산모 자체는 되게 건드리면 안 되는 존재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산부인과 다니는 데 오셔가지고 저희가 뭐 수액 그런 거는 맞출 수 있으니까.
커피 진짜 못 먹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커피는 하루에 한 잔? 보통 예를 들면 뭐 스타벅스 톨 사이즈 샷 두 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용량은 괜찮다. 커피 자체 마시는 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고 얘기는 하고, 산모들이 또 많이 물어보는 게 디카페인 얘기 많이 하시는데, 디카페인도 카페인 조금은 들어가 있고, 카페인 이제 과량을 드셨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기가 좀 체중이 작게 나온다는 거죠, 평균보다는. 그리고 이제 뭐 자연 유산, 그다음에 뭐 조산, 태아 사망들도 정말 안 좋게는 그렇게까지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한 이제 그런 커피 음료들도 그렇고 초콜릿도 그렇고 이렇게 카페인이 들어있는 건 함량이 다 표시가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거 나름 계산하셔가지고 이백 밀리리터 그것만 딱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기가 배에 있으면 사실 사람 두 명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인분을 먹어야 되나?
음, 아니죠. 어.
<laughs> 아니에요?
절, 아, 절대 아니죠. 이 인분은 아니고 일반 성인이 뭐 이천이백 킬로칼로리 이렇게 하루에 뭐 소비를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정도에서 한 만약 임신했으면 그 단태아, 애가 한 명이 배 안에 있는 경우는 한 삼백 킬로칼로리 정도 조금 더 칼로리 정도 좀 더 먹는 거고, 쌍둥이면 한 육백 정도.
하루에.
네, 좀 더 추가가 되는 거지. 뭐 우리가 뭐 이천을 먹어야 되면 막 사천을 <laughs> 먹고 이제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그러면 살만 쪄요. 네.
산모가 몇 주 차에 몇 킬로 쪄야 된다 뭐 이런 게 있나요?
이게 주당 찌어야 되는 게 일주일에 사백오십 그램, 아까 쌍둥이라던가 이러면 조금 더 올라가긴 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해서 토탈 한 십삼 킬로그램에서 한 십오 킬로그램?
산모가 살찌는 게 아기 무게랑 연관이 있어요?
네. 관련이 있죠. 그래서 엄마가 충분히 살이 안 찌면 아기가 말 그대로 잘 안 커요. 발달에 좀 문제가 올 수도 있어요. 너무 안 크는 경우에.
아.
근데 요즘은 연예인들의 어떤 영향 때문에 그런지 다들 이렇게 마른 몸매 배만 볼록한 그걸 다들 이상적으로, 저희 병원도 압구정에 있어가지고 그런 산부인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조금 살찌면 싫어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먹는 것도 균형이 좀 안 맞게 드셔서 그런지 좀 불균형이 이제 그런 게 제대로 안 먹었을 때 보통 그렇게 됐긴 하거든요. 그래서 골고루 충분히 잘 쪄야 된다.
산모가 꼭 챙겨 먹어야 되는 어떤 영양제가 있나요?
우리가 영양제 있죠. 저는 초기 때는 엽산이랑 그다음 비타민 D. 엽산이라는 게 비타민 B예요. B군 같은 경우가 입, 뭐 입덧 이런 것도 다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엽산은 계속 드시고, 이제 임신 우리가 중반기 뭐 이후부터는 보통 저는 좀 빨리 먹으면 십육 주 때부터 먹으라는데 철분제는 먹으라고 하죠. 철분제는 왜냐면 너무 초반부터 먹으면 이제 변비 때문에 또 많이 힘들어 하시고요. 지금부터 아기가 이제 몸무게도 커지고 본인 혈류량도 다 늘리고 하기 때문에 엄마가 상대적인 빈혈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충을 해줘야 돼서 드시는 거죠. 그다음 이제 산모들이 많이 얘기하는 게 오메가쓰리. 어, 그러니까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디에이치에이랑 이피에이가 같이 합쳐 그 두 가지 성분이 있는데, 대신에 이피에이가 약간 피를 조금 묽게 해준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산부인과에서는 후반기 때 한 삼십오 주 이제 분만을 앞두고는 먹지 말라 얘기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현재 요즘 새로 나온 연구에 보면 그게 영향이 없다라고 돼 있어서 그냥 복합체제 된 것도 그냥 계속 오메가쓰리, 이피에이 있는 것도 그냥 쭉 먹어도 된다 라고는 되어 있고, 저는 혹시나 모를 상황 때문에 삼십오 주에 끊으라고는 해요. 우린 소심하기 때문에. <laughs> 산부인과 의사를 하면서 느껴본 거는, 저도 이제 임신을 해보고 출산도 해봤지만 임신은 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유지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키우는 게 제일 힘들긴 해요. <laughs> 하지만 낳는 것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 솔직히 쉬운 거는 없어요. 근데 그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애를 낳으면서 더 기쁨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참으시면 기쁨이 두세 배가 될 수 있으니까 잘 견뎌봅시다. <laughs>